반반, 일반, 꿀콜, 삼천 원 <laughs> 이렇게 될 수 있어.
그렇게 했지.
막까파TV, Let's get it. 자, 반반 택시 이야기합시다.
예.
반반, 리본, 수원 이.
반반.
네.
아, 이 색깔, 야, 어우, 반반 같은데?
네네.
플러스 수원 이택시, 그 다음에 뭐야, 리본 택시 운영하시는 분들 내일부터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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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소식. 근데 내일 맞겠죠? 내일이라 그랬으니까.
내일 파일럿이라고 그랬으니까 내일부터 맞겠지.
네, 네. 내일 몇 시인지는 모르겠어요.
내일부터 몰라요. 내일부터 몇 시면요?
예, 일단 내일부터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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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부터.
내일부터 삼천 원의 호출료가 붙습니다.
앞에 최대라고 붙여줘야 돼요.
예. 최대 최대 삼천 원의 호출료가 부과합니다.
예, 최대. 부스.
호출.
원래 붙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거는 프로모션입니다.
예.
이 호출료는 손님이 내는 호출료입니다.
이,
그래서 천 원부터 삼천 원까지 탄력적으로 붙고, 이제 이거를 당분간은 기사님들한테 백 퍼센트 수수료 없이 백 퍼센트 준다고 합니다. 호출료를.
어유, 박수 쳐줘야 돼요.
네. 이게 뭐냐? 타입 쓰리의 시발점이 된다.
그렇죠.
네, 타입 쓰리의 시발점이 된다.
그러니까 카카오에서 오천 원 호출료를 시작했다가 택시단체 멍청한 짓하고 여론의 뭇매를 맞아서 사라졌던, 이게 무슨 이야기냐, 결국은 중개형의 호출료가 시작됐다.
모빌리티
모빌 호출료로, 호출료에 대한 부분들이 시, 타입 쓰리, 타입 쓰리가 시작됐다.
타입 쓰리. 음.
그래서 시, 스타트를 끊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음. 네. 그런데 이제 또 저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셨어요.
그래서 응. 음.
아니, 원래 주간 천 원, 야간 이천 원 받는 거 아니에요?
음.
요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 그거는 뭐 제가 할까요? 아니면 진짜 네.
아, 예.
그거는 전화 호출료 기준이고요. 이 앱 호출료 같은 거는 따로입니다. 예. 그래서 원래 그게 뭐 합법적으로 받는다 안 받는다 그게 아니고 완전 분리된 서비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전화 호출료는 주간 천 원, 야간 이천 원. 서울시죠, 그게. 서울시 기준이잖아요.
예.
예, 서울시는 그렇게 되고, 결론적으로는 타입 쓰리 같은 경우는 신고 금액으로 받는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그게 이제 어떤 부분들이냐 하면, 뭐가 다르냐 하면, 자,
아, 이제 눈 아파요.
어, 눈 아파?
<laughs> 네.
어, 그냥 이걸로 해?
네네네.
어, 쓰던 걸로 해.
네. 네.
반반, 그 다음에 수원, 이택시, 리본, 이런 부분들이 이제 중개형 호출료에 대한 부분들이 자동 결제에, 예를 들어서입니다.
리본. 네.
자동 결제에 만약에 삼천 원을 붙는 시간이면 호출료 삼천 원이 플러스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별도의 미터기 조작 없이 가능한데, 예를 들어서 전화 호출 같은 방식에 대한 부분들은 미터기에 호출 버튼을 눌러서
네. 가서,
가서 시작을 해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이 부분들이 좀 다릅니다.
음.
다르기 때문에 아, 수도권만 호출료 받나요? 아니요, 전국.
아, 전국이라고 하기보다는 저거 서비스 하는 지역.
예.
응.
요거 반반 지금 서비스하는 브랜드를 말씀드렸잖아요.
네, 거의 다 반반 아니면 리본.
반반 수원 이, 예.
수원은 수원이고. 네.
그래서 중개에 대한 부분들의 호출료가 드디어 부활의 신호탄을 올렸습니다. 음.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저는 뭐 우버가 됐든 카카오가 됐든 아니면 기타 여러 가지의 다른 앱 호출에 대한 서비스들이 다들 호출료 받아야 된다고 봐요. 예, 다들 호출료에 대한 부분들을 받아야 된다고 보고 그 신호탄을 반반이 쏘아 올렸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들은 별도로 편집을 해서 아마 막가파가 그, 예, 제목을 내가 그 저걸로 해줘.
올릴 겁니다.
그 반반이 쏘아 올린 뭐야 작은 공이래 가지고.
네네네.
예. 그래서 호출료에 대한 부분들을 부활의 신호탄을 반반이 쏘, 쏘아 올렸다.
올렸다.
그래서, 그래서 수원에 계시는 분들 수원 이택시 자주 좀 봐보세요. 그러면 모르겠어요. 시스템상으로 저희가 아직 안 봤기 때문에 내일부터 진행하는 부분들이나 삼천 원에 대한 호출료가 붙는지 안 붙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알려줄지 안 알려줄지는 앱상에서 어떻게 될지는 저희가 모르겠어요. 그 부분들도 나중에 캡처해서 받아서 그 부분들 왔으면 왔냐?
아니, 저 탭, 태블릿에 깔려 있는 것 같아.
아직 안 왔어? 음, 그래서 그 부분들 나중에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반반이나 아니면 수원 이택시나 리본이나 이런 부분들 하시는 분들 좀 주의 깊게 그래서 삼천 원 더 받을 수 있는 부분들 많이들 좀 챙겨가세요. 이거는 호출 회사에서, 그러니까 앱 회사에서 주는 게 아니라 소비자들한테 삼천 원 부과하겠다는 거예요.
음. 네.
삼천 원 부과하겠다는 이야기고, 제가 이야기를 좀 나눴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호출료 삼천 원은 웬만하면 전부 다 기사님들한테 전부 다 지급하겠다, 이런 부분들이고,
네. 당분간은.
네, 당분간은
네, 그게 중요하죠. 그리고
네, 수원 이택시랑 리본택시도 해당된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뭐 요거까지 알려드릴게요. <laughs> 자, 호출료가 있는 콜이다. 그럼 일단 소리가 어떻게 나오냐면은 꿀콜 삼천 원.
음, 네.
<laughs> 아, 네.
아, 소리가 꿀콜 삼천 원이래.
예, 꿀콜 이천 원, 꿀콜 천 원.
자, 여러분들이, 자, 이게, 자, 그럼 처음 다시 정리를 좀 해보면, 이게 깔려 있는 분들은 얼, 왜, 그, 이제, 이제부터 손님이 많은 시간에 내일부터 반드시 키셔요.
네. 네. 네.
이걸 반드시 키시고, 이게 만약에 안 깔리신 분들은 내일 아니면 지금 당장 까세요.
네. 네.
까셔서 깔고 나면 하루 정도 있으면 승인해 준답니다. 하루 있다가 승인이 떨어지면 콜 울리는 소리가 꿀콜 삼천 원이래. 꿀콜 삼천 원. 그러면 꿀콜 삼천 원이 붙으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눌러요.
네.
여러분들이 도와줄 건 그거예요. 꿀콜 삼천 원이 붙었다. 예를 들어서 이걸 깔았는데 만약에 울린다. 손상동이 무슨 앱이냐고 또 자다가 봉창 두들긴다. 이게 반반 수원 이택시 리본 돼 있잖아요.
세 개.
아니, 세 개.
응, 코나투스 거.
예. 그러면 어떻게 돼? 코나투스 아니잖아. 아, 코나투스 맞구나.
어, 예, 맞아요. 예.
코나 아이하고 코나투스하고 틀리는구나.
아, 그쵸. 예.
예, 내가 헷갈렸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하나 하면 돼요. 꿀콜 삼천 원 이러면 목적지 보지 말고 눌러요. 가까운 콜일수록 더 좋은 거야. 왜냐하면 수원 인계동에서 예를 들어서 인계동에서 구운동 가, 인계, 인계동에서 예를 들어서 그 옆에 가까운 데 기본 요금이나 가는 거다? Thank you지.
그럼 꿀콜이지.
완전 꿀콜이지.
음, 꿀콜 삼천. 아, 이게,
삼천팔백 원 가고 뭐 사천오백 원 가는 부분들, 사천육백 원 가는 부분들은 삼천 원 더 주는다는 얘긴데.
아, 이게 소리가 어떻게 나올까?
어, 나도, 어, 어.
원래는 이거거든요. 제가 더 정확하게 따라갈게요. 반반, 일반, 꿀콜, 삼천 원 <laughs> 이렇게 될 수 있어.
그렇게 했지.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laughs> 여러분들 반반, 예를 들어서 꿀콜 삼천 원 이러면 목적지 보지도 말고 그냥 눌러요.
네. 삼천 원. 아!
어.
그것도 알려드리겠네.
뭐, 뭐.
목적지가 다 나오지 않습니다.
어. 어.
구까지만 나옵니다. 예, 구까지만 나와요.
구까지 나온대.
그러니까 꿀콜 삼천 원 이렇게 하면은 딱 구까지만 나와요.
예. 응. 응.
그 뭐 반반, 일반 이렇게 하면은 다 나오고, 예, 뭐 어디 뭐 아파트 몇 동까지 나오는 거고, 예, 꿀콜 삼천 원 <laughs> 이러면은 구까지만 나온다.
목, 목적지가 다 나오고. 어. 응.
예,
그렇죠. 그런데 이게 삼천 원이 붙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단거리가 훨씬 더 많이 벌어요.
훨씬 나지.
훨씬 많이 벌어요.
더블인데.
예, 요즘 기름값도 비싼데 수원에 계시는 분들, 리본택시 하시는 분들 뭐 미쳤다고 저 서울까지 목동 갔다가 빈차로 돌아오면 아무 의미 없어. 차라리 가까운 데서 그 삼천 원 터지는 시간대가 있잖아.
음. 음.
삼천 원, 아니 그 손님과 거리가 너무 멀게 콜 나온다고. 예.
아, 맞아요. 그건 있어요.
예.
그래서 키로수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저거 나오면 한번 잡아보셔요.
네. 네.
그래서 한 세네 콜만 잡으면 금방 만 원 올라가요.
네네.
그리고 단거리가 좋은 게 그 꿀콜 삼천 원 나오는 그 지역에서 나오는 게 많아요. 왜냐면 그 지역에 콜이 많기 때문에.
네.
콜 없는 지역에 가면 삼천 원 안 붙이겠지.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그럼,
그래서 꿀콜 삼천 원, 아, 뭐 이렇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간에, 예, 그거는 나오면은 키로수, 일단 손님과 거리 키로수만 보고 잡으면 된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수독, 뭐야, 이런 부분들
수도권이 아니라 뭐 저거 서비스하는 지역은 그렇고 아마 지금 전국 아직 안 됐나 모르겠네.
모르겠어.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예.
네.
우리가 반반하고 별로 이렇게 안 친했어서.
예, 네. 저도 오랜만에 먼저 전화 주신 건 <laughs> 처음이라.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건 뭐냐?
네. 음.
콜이 만약에 우리 동네에 이런 콜들이 서비스를 하고 있다. 그러면 얼른 까셔서 음. 일단 저걸 하셔야 돼요. 음. 승인을 받으셔야 돼요. 하루 걸린대요.
음.
그러니까 승인 받아 놓으시고 그다음에 꿀콜 삼천 원 이러면 아예 묻지도 따지도 말고 눌러라.
음.
눌러보세요.
네.
예.
누르시면 됩니다. 사업자 종합소득세, 부가세 등등 각종 세금 신고는 역시 신한세무회계사무소.
막까파TV도 믿고 맡기는 역시 신한세무회계사무소. 개인택시 공제보험을 하기 싫고 사보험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 개인택시 공제보험 사고 이력이 많아 보험료 폭탄으로 인해 사보험으로 바꾸실 분들, 김진영 팀장님께 연락을 하셔서 가입 상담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개인택시 사보험 이야기는 소정의 금액을 받아 유료 광고로 진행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 월 구백구십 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